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고요. 받은 말씀 가지고 몇 가지를 기도하기를 소원해요. 첫 번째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고 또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또 그것을 행하고 또 부딪히고 또 사람들 앞에 나아가야 되는 일도 당연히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외국 사람들 또 다민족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살면서도 우리들이 그 가운데서 복음을 더 못 전하고 더 이렇게 폐쇄되고 좁아지는 그런 우리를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할 때는 하나님, 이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사람을 구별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누굴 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님께서 사랑하는 그 심령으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우리 자기 각자의 그 마음에 복음을 향한 자세를 놓고 먼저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아까 우리가 복음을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는 것이죠. 교회 숫자가 많아지고 으리으리해져서 기득권을 취하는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뜨거워진 사람들이 충만한 교회가 되고 그 사랑을 보고 모든 영혼들이 나와서 그 사랑 가운데 모두가 알고 싶어서 그 안으로 들어오는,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한번 이따가도 교회 기도하겠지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나가서 막 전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교회 안에 서로 얼마나 사랑하고 원수 없이 모두가 한 몸 되어서 뜨겁게 한 지체로 나아갔을 때 세상이 너무나도 부럽고 신기해서 들어왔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교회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예수의 사랑으로 모든 영혼들 품고 사랑하고 인정하고 나아갈 수 있는 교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그게 돼서 기반으로 돼서 또 선교하러 나가고 전도하러 나가는 그런 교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기 자신과 우리의 교회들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시간에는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교회마다 선교를 하고 우리가 이 시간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첫 번째 기도하는 것은 아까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내 힘으로 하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 없이 막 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교하면 그 안에서 사랑이 있고 기쁨이 있고 인정함이 있고 서로 세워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즐거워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자기 한 것들을 다 숨길 수밖에 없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는 선교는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막 나가서 그 에너지로 나가서 선교해야지만 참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모든 교회들이, 성도들이 다 선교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 방법 아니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예수 방법으로만 선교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진짜 선교가 되어지는 이 토론토 땅 여기 있는 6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선교에 대해서 선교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시간에 계속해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번에는 우리 자녀들을 헌신하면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솔직히 언어가 안 되고 문화가 다르면 쉽지 않죠. 예. 근데 저희 자녀들을 봐도 그렇지만 언어에 그리고 또 문화에 얼마나 익숙해 있는지 모릅니다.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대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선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이 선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 시대가 악해서 학교에 가가지고 복음에 대해서 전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동성연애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함부로 얘기하지 못하면 하나님 얘기하다가는 그런 것 때문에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자녀가 말씀 가운데 복음 가운데 온전히 서서 이 땅 가운데 선교의 사역을 이 여기 있는 문화에 있는 아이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아이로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들이 그 일을 위해서 서포트할 수 있는 지혜와 그리고 헌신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헌신을 놓고 선교를 놓고 한 번 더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는 우리 조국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저는 항상 우리 교인들을 향해서 항상 똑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세상의 모든 군왕들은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가 옳다고 하면서 불의를 저지르면서라도 자기의 의견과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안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군왕들은 그렇다고 이미 성경에서 정리돼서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안 믿고 이 사람 붙들고 저 사람 의지해서 그러는 것이지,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목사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사실이에요. 진리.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대한민국 예수 그리스도 붙들고 이 어려움을 쇼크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들에 들어와 있는 모든 세속화된 것들을 회개하고 주님 붙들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일들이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일본이고 미국이고 어느 나라든지 모두가 다 예수 무릎 앞에 무릎 꿇고 나오고 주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늘나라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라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한 번 더 우리 힘을 내서 통성으로 중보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을 한 번 더 회개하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지서를 자세히 보면 왕 때문에 나라가 망한 것이 아니고 선지자들이 부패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한 사람 한 사람 백성 하나하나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말씀의 기준에서 떠난 삶을 살면서 안 그런 척 숨긴 것 때문이었습니다. 모두에 다 동일하게, 그러니까 뭐 정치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나 때문에 모두가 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빠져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이 시간에 자기 자신을 놓고 한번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죄, 내 목사인데도 부끄럽게 제가 죄 짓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해결되지 않고 이 부분에 있어서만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이걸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거 해결해 주시고 주님 붙들고 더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로서의 내가 먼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각자 자기 자신을 놓고 이 시간 회개하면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세상의 별과 별 것을 붙들어 봅니다. 이제 하나님 50년 인생을 뒤돌아보면 참 그동안에 붙은 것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뭐가 아쉬운지 붙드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내가 깨달은 것은 어떤 것을 붙들어도 소용이 없었다는 것을 하나님 동일하게 깨달아 왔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오로지 우리가 십자가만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방법 외에는 하나님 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 붙들면서 나아가니 주여, 그 믿음 더 충만하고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송 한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